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보면 우리가 원하지 않고 뜻하지 않게 우리 인생을 가로막는 이런 요단을 마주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부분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요단으로 이끄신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러면 왜 이렇게 막다른 길로 몰아가시는 걸까요? 첫 번째로 믿음 회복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요단으로 이스라엘을 이끌어 가시더니 그 요단을 건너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는데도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내 안에서부터 나를 가로막고 있는 걸림돌, 장애물, 그게 바로 요단을 건너게 하시는 진짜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불신앙일 수도 있고요. 뭔가 내 안에 있는 고집과 선입견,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고정관념들이나 잘못된 습관들, 잘못된 혈기들, 기질, 그리고 내 안에 있는 틀린 각인들, 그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광야 사십 년을 지나오면서 말씀에 불신앙하던 일 세대들은 다 죽어 없어지고 지금 이 세대들만 딱 남아 있습니다. 그들은 출애굽의 열 가지 기적과 홍해 기적을 선조들로부터 말로만 들어왔지 실제로 본 적이 없어요. 말로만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모세도 없이 가나안 정복을 하러 들어가야 되는데 강하고 담대하게, 우리 지난주 말씀처럼 강하고 담대하게 들어가려고 하는데도 뭔가 모를 망설임이 여전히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믿으시잖아요. 그런데 가정에서, 직장에서, 여러분 현장에서 주저하게 되는 그 주저함들 있잖아요. 전부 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요단으로 이끌어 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 아무리 오래 하셨어도 이 요단을 건너지 않으면 정복이 안 돼요. 형통이 안 돼요. 평탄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복음과 전도와 세계 복음화라는 이 단어 속에 다 감추어 놓으셨습니다. 이 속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작고 작은 그 불신앙 하나 때문에 다 멈춰 있습니다. 제대로 못 누리고 있어요. 그렇게 망설이고 주저하면서 인본주의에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인생에서 요단을 만나거나 길이 가로막혔을 때 이제는 거기서 여러분들이 믿음 회복부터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회복하라고 여러분의 인생을 붙잡고 요단으로 이끌어 오신 거예요. 그러니 지금까지 세상을 살아오면서 나도 모르게 내 안에 각인되어 있던 불신앙과 인본주의 있잖아요. 그거 다 버리고 말씀으로 하나님과 언약적인 소통을 할 수 있는 그 영적인 힘을 회복하셔가지고 임마누엘의 축복 속으로 사실적으로 여러분 들어가 버리세요. 그래서 이제는 어떠한 요단이 여러분 인생을 가로막고 있더라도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계산하지 말고 믿음으로 건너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복음 회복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너 가나안을 정복하는 데 있어 요단에 들어가라고 하시면서 언약궤를 따라가라고 하시잖아요. 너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 궤를 따라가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그렇다면 언약궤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용. 십계명 돌판, 아론의 싹난 지팡이, 만나 항아리, 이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잘 보시, 보시면은 이 돌판이라고 하는 것은 두 번째 돌판입니다. 첫 번째 돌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섬길 때 모세가 깨버렸습니다. 그리고 지팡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에 대해서 불평하고 반기를 들 때 하나님께서 각 지파의 대표들에게 나와라. 그리고 너희 지팡이를 회막, 회막에다 다 꽂아라. 그런데 아론의 지팡이에서만 꽃이 피고 살구, 살구 열매를 맺은 거예요. 그 지팡이를 말합니다. 그리고 또 만나 항아리는 출애굽을 하고도 배고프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래서 출애굽기 십육 장에 보면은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한 원망이 아니라 여호와를 향한 것이다. 여호와께서 다 들으셨다. 그때 주신 것이 바로 만나고 메추라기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해서 지금 우리가 보고 따라가야 하는 저 언약궤 속에는 뭐가 들어 있습니까? 틈만 나면 원망하고 불평하는 우리의 불신앙이 저기 다 들어있다고 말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내 영적 상태, 내 근본 상태가 저 궤 안에 다 들어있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그 언약궤를 둘 때 그 위에 무엇을 덮어둡니까? 속죄소를 그 위에 덮어두는 거예요. 속죄소가 언약궤 위에 덮어질 때 비로소 그 모든 것들이 용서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희가 요단을 건너갈 때 바로 그러한 언약궤를 따라가라. 그리스도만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작은 일에도 원망하고 불평하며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가운데 놓일 수밖에 없는 우리의 상태를 스스로 잘 확인하고 그거 잘 확인하면서 이제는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에 그 인생을 허비하지 말고 그리스도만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언약의 말씀만 붙잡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믿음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리고 복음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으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우리 앞서가시며 다 끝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왜 언약궤를 따라가라고 하셨느냐? 처음 가는 길이고 알고 가는 길이고 함께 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인생의 이정표로 삼아서 여러분의 인생길이 믿음의 여정이고 언약의 여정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